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메타그램, NFT 관련해서 재민팅 공지 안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여러분들 갑자기 뜬금없이 왜 쓸데없이 이런 NFT 프로젝트들을 말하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일단 끝까지 보시면 알 거예요. 끝까지 안 보시는 분들은 바보가 될 거니까요. 안녕하세요, 슬라임팜 팀입니다. 조합기 오픈에 이어 제 minting 관련 공지 전달드립니다. 해서 minting 일자가 25일 오후 10시로 이렇게 변경이 된 것 같고, 20일에서 25일은 조합기로 소각된 물량을 재민팅한다라고 했어요. 재민팅 이벤트로 minting 물량에 따라 legendary 슬라임 한 마리가 들어간다고 돼 있고, 재민팅 이벤트로 평소보다 많은 3에서 5성 슬라임이 들어가게 된다라고 돼 있습니다. minting 비용은 바닥가의 80%로 minting 당일날 결정한다고 되어 있고요. transaction당 5마리까지 구매가 가능하다 돼 있어요. 참고사항은 앞으로 minting은 매주 월요일 오후 10시에 진행이 된다고 나와 있고, 기존 유저 모두 참여 가능한 viral sweep 이벤트 해가지고 airdrop 50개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거를 지금 노려볼 건데요. 자, 보시면은 재민팅 오픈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메일 주소를 적어주시고요. 첫 번째 칸에는, 두 번째 칸에는 여러분들의 카이카스 지갑 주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카이카스 지갑 주소를 적어주시고 주의사항 확인했고 엔터 눌러요. 자, 들어가줍니다. 그러면 뭐가 이것저것 나오는데, 일단 슬라임팜 트위터 follow라로 돼 있죠. 자, follow를 해줄게요. 되게 간단해요. 그쵸? 간단하게 했고, 그냥 뭐 유튜브 구독하라고 하는데 유튜브 구독 했고요. 응? 그냥 꺼버렸나? 그냥 꺼버렸네요. 그죠? 했어. 했다고. 자, 했어요. 오케이. 그 다음 메타그램 디스코드 입장 되어 있는데 디스코드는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죠. 봅시다. 일단 디스코드에 이미 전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여러분들 혹시나 verify 해야 되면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튼 뭐 이런 부분이 있고요. 이런 부분이 있고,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오픈 카톡방 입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픈 카톡방 입장을 해주겠습니다. 자, 슬라임팜 NFT 공식 커뮤니티. 자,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풀방입니다. 풀방인데 어떡하라고? 어? 풀방이잖아. 이거 어떡해요? 풀방에 들어갈 수가 없는데? 그죠? 풀방인데 어떻게 해. 당황스럽습니다. 이럴 때는 그냥 3번 방 이용합시다. 3번 방 이렇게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여기 이용해서 들어가 줍시다. 자, 3번 방 들어가 주고요. 들어가서 제가 피드백을 줄게요. 안녕하세요. 2번 방이 풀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이럴 수입 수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가 그 방 맞겠죠? 자, 아무튼 뭐 이렇게 피드백을 드렸으니 알아서 하시겠죠. 자, 여기까지는 끝나요. 간단하죠? 간단하고, 그리고 또 뭐 아까 50명 한다 그랬죠. airdrop 50개인데, 근데 여긴 또 보면 앞뒤가 안 맞는 게 20 위너라고 써있긴 합니다. 그냥 50개 주겠죠. 자, 아무튼 이 부분까지 좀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다른 거 뭐 리트윗, 좋아요 이런 거는 바라지 않네요. 어쨌든 1.1만 팔로우에 뭔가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약간 꼬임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일단 뭐 쭉 내려보면 570개 트위터가 있고, 근데 뭔가 뭐 열심히 하려고 하시는 것 같긴 해요. 그쵸? 이벤트 상품은 금 300돈, 아이폰 50개, 아이패드 50개. 와, 상품 장난 아니네요. 그쵸? 미니게임부터 해가지고 랜드도 있고 슬라임팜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뭐 여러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한 단계 더 높은 슬라임을 만들 수 있다, 이런 내용도 나와 있고, 그래서 슬라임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뭐 인기가 많기도 했어요. 한때 인기가 굉장히 많고 이렇게 1위를 달성하기도 했을 정도로 오픈시 1위 달성하기도 했을 정도로 인기가 굉장히 많았고, 아무튼 뭐 이렇게 메타마인 광석 재련으로 나오는 응모권으로 상품을 응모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도 나와 있네요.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뭐 프로젝트 자체가 뭐 지금 약간 어수선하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과문도 올린 것 같아요. 사과문의 뭐 전문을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은 봅시다. 저도 왜냐면 이제 슬라임팜 같은 경우에 되게 그 뭐랄까 좀 주의 깊게 보고 있는데, 홀더분들께서 혼란스러우리라 생각한다. 그래서 살아남고 나아가기 위한 방향을 만들기 위해 발생했던 일들로 지지해주시는 홀더분들과 NFT 가치를 보존하고 상승하기 위해 고민하다 보니 발생했던 일련의 상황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NFT 가치 상승을 시키겠다는 목표는 변하지 않는다 라고 해서 열심히 하려는 의지를 밝혀주셨고, 그래서 뭐 이렇게 커트라인 점수가 변경된다라고 돼 있어요. 한정판. 이거는 게임에 대한 내용들이고 게임을 했을 때고, 재민팅에 대해서는 10시에 minting이 되고 바닥가 80%에서 110%로 변경이 된다라고 나와 있으며, minting 비용이 올라간 만큼 2에서 5성 물량이 증가된다 해서 airdrop 수량이 50개에서 20개로 변경됩니다. 가치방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게 맞나 봅니다. 채굴량이 48개에서 60개로 증가가 되고, 유튜브 댓글 이벤트 airdrop이 3개에서 1개로 변경됐다. 가치 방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 airdrop을 최소화시키고 그 다음에 이 NFT 가치를 상승시키기 위한 나름의 노력이 아닐까 싶긴 한데요. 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는 결론적으로 뭐냐, 부담 없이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 한번 참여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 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벤트는 4월 27일에 종료가 된다고 돼 있으니까 그 이전까지 우리가 참여를 해가지고 받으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러분들도 보시고 한번 해보시면 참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 슬라임팜 이 뭐야 얼마냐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 궁금해 하시겠죠? 그래서 한번 디스코드 유튜브 홈페이지 왜 없지? 잠시만요. 오픈시 가봅시다. 자, 슬라임 컬렉션에 들어가면 뭐 가격이 나와 있겠죠? 지금 바닥가 134 클레임입니다. 어쨌든 가격이 상당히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 받으면은 좀 더 기분이 좋겠죠? 하여튼 빠르게 참여하셔서 우리 리치 여러분들이 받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